마술사가 들고 있는 카드 덱에서 관객이 카드 한 장을 골라서 뺍니다. 고른 카드는 이 클럽입니다. 이 카드를 잘 기억해 주세요. 관객이 고른 카드를 카드 덱 사이에 넣고 잘 섞어줄게요. 관객 카드를 바로 찾는 것이 아니라 다른 카드를 이용할 겁니다. 관객에게 또 다른 카드 한 장을 뽑아달라고 합니다. 이번에 뽑은 카드는 탐정 카드입니다. 이걸 이용해서 관객 카드를 찾아볼게요. 탐정 카드는 A 하트입니다. 정식 명칭은 Ace of Hearts, 한 글자당 한 장씩 카드를 내릴게요. A, C, E, O, F, H, E, A, R, T, S. 카드의 스펠링이 끝난 후 뒤집는 카드가 관객의 카드입니다.